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오늘 우리는 성경이 약속하는 가장 영광스러운 소망 중 하나에 대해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다시 일으키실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할지에 대한 놀라운 진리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위로와 벅찬 기쁨을 주리라 믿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하늘의 신비를 열어 보이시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소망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 저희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며 이 땅에서의 삶을 거룩함으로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마음으로 이 말씀이 위로와 소망이 될 것이라 생각되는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또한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의 사역을 응원해 주신다면 더 많은 영혼에게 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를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을 겪습니다. 혹은 우리 자신의 육신이 쇠약해지고 질병으로 고통받으며 죽음이라는 끝을 마주하게 될 것을 압니다. 그때 우리는 문득 궁금해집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게 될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첫 열매가 있다는 것은 그 뒤를 따를 수많은 열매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가 그 부활의 열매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 심오한 질문에 대해 아주 명쾌한 비유로 설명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옵니까? 이에 바울은 이렇게 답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당신이 뿌리는 씨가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당신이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가 아니라 밀이든 다른 곡식이든 한낱 씨앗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대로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각 씨앗에 그 나름대로의 몸을 주십니다. 이 비유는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의 현재 육신은 땅에 묻히는 씨앗과 같습니다. 장례식은 끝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부활을 위한 씨앗을 심는 과정입니다. 흙 속에서 씨앗이 썩어 없어지는 것처럼 보여야만 그 속에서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싹이 트고 자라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수확하는 열매는 결코 씨앗과 똑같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활하여 얻게 될 몸은 지금의 이 썩어질 몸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주시는 완전히 새로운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새로운 몸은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성경은 그것을 신령한 몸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점은 신령하다는 것이 유령처럼 형체가 없는 비물질적인 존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가장 완벽한 증거가 되십니다. 제자들이 문을 모두 닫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은 홀연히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은 유령을 보는 줄 알고 겁에 질렸습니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보십시오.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만질 수 있는 살과 뼈가 있는 분명한 육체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문을 통과하고 순식간에 나타나고 사라지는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신령한 몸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우리의 부활할 몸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리의 새 몸은 질병과 노화, 죽음이 없는 부패하지 않는 몸입니다. 죄의 흔적과 수치심이 사라진 영광스러운 몸이며 더 이상 연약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강한 몸입니다. 땅에 속한 아담의 형상이 아닌 하늘에 속한 주님의 형상을 입은 천상의 몸입니다. 그렇다면 그 영광스러운 몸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변화산에서의 예수님 모습을 통해 그 영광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은 그 광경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누가복음 9장에서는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고 기록했고, 마가복음 9장에서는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고 증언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눈부신 빛, 태양과 같은 광채가 바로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의 모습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한 장의 사도 요한이 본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은 더욱 경이롭습니다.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미래입니다. 빌립보서 3장은 약속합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요한일서 3장 역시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우리는 장차 주님과 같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주님처럼 해와 같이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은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 땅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 모든 헌신이 하늘에서 우리의 영광을 더욱 찬란하게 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부활의 소망은 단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소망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도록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우리는 이 썩어질 육신 안에서 때로 신음하며 탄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몸을 벗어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 곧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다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희에게 이토록 영광스러운 소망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잠시 겪는 환난과 고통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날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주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